X, A, B가 있대. X의 원소는 X의 원소는 다섯 개래요. 그런데 A는 X의 부분집합이고 B도 X의 부분집합이야. 그럴 때 A와 B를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, 만들 수 있는 방법은, 근데 A와 B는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 등등이에요. 그러면 A와 B를 만들 수 있는 총 개수는 몇 가지냐 이래 물으니까 총 X에다가 A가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은 몇 가지예요? 원소가 다섯 개가 있는데 예를 들어 일, 이, 삼, 사, 오라고 하자 그냥. 있는데 일이 들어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야? 여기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, 그치? 집합의 원소이거나 원소가 아니거나. 그래서 뭐예요? 총 이의 오승 가지가 있는 거잖아. 그 A와 관계없이 B도 역시 B의 원소이거나 원소가 아니거나 해서 이의 오승까지. 그래서 총 이의 십 제곱까지 만들 수가 있지. 맞나? A와 B는 서로 독립적으로 움직이니까. 물론 A와 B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 따로 서로 서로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A가 만들 수 있는 거는 일, 이, 삼, 사, 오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몇 군데? 다섯 군데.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가 일이 들어갈 수 있는 경우 두 가지. 안 들어가고 들어가고. 이도, 삼도, 사도, 오도. B도 마찬가지로 이의 십 승계예요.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이 번은 뭐를 의미해? A의 모든 원소가 B에 들어간대. 즉 A가 B의 부분집합이면서 또 B는 X의 부분집합이 되는 순서상은 몇 개냐 물으니까 얘는 여기 A고 여기가 B고요. 전체가 X잖아. 요렇게 되는 가지수는 하니까 저기 있는 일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여기거나 B 빼기 X거나 B의 여집합이거나 몇 가지인데. 맞아요? 요렇게 되는 경우니까 몇 가지냐? 여기에 들어가는 경우 몇 가지? 여기, 여기, 여기 세 가지니까 일이 들어갈 수 있는 거 세 가지. 이도 세 가지, 삼도 세 가지 해서 삼의 오승계 되겠죠. 어, 팔십일, 이백사십삼에는. 이렇게. 그 다음에 삼은 어떠나? 삼이 의미하는 말, A에 속하나 B에 속하지 않는 원소가 있도록 A, B를 만들. A에는 속하는데 B에는 속하지 않는 원소가 있다. 이 말의 의미는 A에는 속하나 B에는 속하지 않는데, A는 속하는데 B에는 속하지 않는다. 이 말을 해석을 하면 A가 있고 B가 있는데요. 여기가 하나라도 있는 경우잖아요. 여기. 오케이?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총 에이비의 순서상 개수가 이만큼 있는데, 근데 A에 지금 여기서 말한 요게 뭐예요? A에는 속하나 B에 속하지 않은 원소가 있다. 이 말의 의미는 어, 어떤 원소가 A의 원소이고 and A는 B의 원소가 아니다. 이 말은 A가 집합 B의 부분집합이 안 된다는 얘기잖아. 그럼 느낌이 이 번의 여집합이라는 느낌이 들어? 이 번이 안 되는 얘니까 결국은 뭐라? 총 개수 얼마? 이의 십 제곱에다가 삼의 오 제곱을 뺀 게 요거의 답이 되겠지. A에는 속하는데 B에는 안 속한다는 말은, 그게 있다는 말은 요게 공집합이 아니란 얘기니까 A가 집합 B의 부분집합이 아니다라는 얘기고, 그 말은 이 번의 여집합이잖아. 부분집합 되는 경우 전체에서 빼주자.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돼요. 그래서 천이십사에다가 이백사십삼을 빼면 끝단위가 일이고 이 십이에서 뺀 팔, 구니까 구에서 칠백팔십일 가지 이렇게 나올 것 같다. 오케이. 어, 됐습니다.